네, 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12월 16일 화요일 오후 7시 7분을 지나가고 있어요. 일단 시장이 거시 경제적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연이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이런 힘든 장세가 이어지고 있죠. 자, 그래서 오늘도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단기로 좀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자, 어려운 시장을 이겨낼 종목이니까 오늘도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오늘 종목 오픈하기 전에 저희 정보방 입장하신 구독자분들과 최근에 챙긴 수익부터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오전 9시경 넥스페이스 19% 수익을 시작으로 바로 이어서 어제 추천드렸던 엑셀라 15%로 안정적인 단기 수익 확보했죠. 자, 그리고 오늘 오전 정보방에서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솜니아, 자, 8% 수익까지, 자, 오전에만 단 세 종목만으로 40% 수익, 지금같이 어려운 시장에서 확실하게 좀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저희 정보방에서 따라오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혹시라도 이번 수익 놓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좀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같은 힘든 시장에서도 제가 계속적으로 5%든 10%든 단기 수익 꾸준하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제가 가져온 코인 바로 골렘입니다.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자, 곧 수렴 돌파 나오면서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를 보여줄 종목임이 틀림없어요. 그러니까 자, 짧은 영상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일단 지금같이 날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골렘은 11월 초까지 이 260원 매물대까지의 하락이 이어져 왔지만 이 해당 매물대가 견고한 가격 방어 라인으로 작용해주면서 추가 하락을 잘 막아주었습니다. 그렇게 수차례 지속적인 지지를 받쳐주다가 지난달 초 여기 저점을 기준으로 막대한 저가 매수세와 함께 단기 급등에 성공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단숨에 위쪽에 있는 이 390원 매물대까지 연이은 상승이 이어지다가 여기서 매물대 저항 맞고 한번 빠졌죠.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한번 튕겼지만 또 한번 저항을 맞고 지금 빠진 상황입니다. 근데 이런 상승 하락 과정에서 상당히 유의미한 패턴이 하나 나와 주었는데요. 바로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 수렴 패턴입니다. 이 패턴의 고유 특징을 좀 말씀드려보면 이 수렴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 끝에서 정해진 방향으로 큰 변동성이 나오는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수렴 끝으로 다다라고 있는 이 골렘코인, 결국에는 조만간 엄청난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당연하게도 상방의 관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골렘코인을 가지고 왔겠죠. 앞으로 이 수렴 끝에서 상승 가능성이 유력한 이유 꽤나 명확합니다. 우선 수렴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이 반복될 때 축적된 거래량을 보시면 압도적으로 매수 거래량이 더 많이 쌓인 게 보이실 겁니다. 중간중간 조정 과정에서 일부 약간의 매도 거래량을 출현하긴 했지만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는 현저히 적은 수준이죠. 그렇다는 건 이 삼각 수렴을 형성하는 과정 속에서 대형 주체들의 막대한 물량 매집이 이어져 왔고, 이런 중간중간 하락 구간에서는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소위 가짜 하락으로 이어져 왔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최근 이 매집된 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한 다음 상승 파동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거는 수렴을 돌파하는 과정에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를 4시간 봉에서 보면은 더욱더 확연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우선 아래쪽으로 우하향 하던 빨간 색깔 5일 이평선이 재차 고개를 들면서 주황 색깔 20일 이평선과의 골든 크로스를 목전에 두고 있고요. 지금 캔들의 경우에는 또 노란 색깔 60일선 돌파 테스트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상승에 대한 의지가 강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수렴 끝에서 아래가 아니라 위로 상방 돌파가 나오며 큰 변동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따라서 오늘 이 골렘 코인 분할 매수를 통해 바로바로 좀 대응을 하게 된다면 일단은 이 상단 추세선까지의 단기 수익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어요. 5% 정도 되는데, 그리고 나서 상방 돌파까지 확고하게 이어지게 된다면 위쪽 390원 매물대까지는 단기간에 좀 반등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동시에 최근 수렴 안에서 쌓인 이 막대한 거래량들까지 시장 유동성으로 공급되기 시작한다면 이번 연말 사이클 안에 390원 매물대를 넘어 480원 매물대까지도 도전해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은요, 반드시 이 골렘 코인 단돈 10,000원이라도 좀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 완료하신 분들 이제 대응이 중요하겠죠. 대응법, 매도 타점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들어오셔가지고 앞으로의 이 변동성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100% 무료니까요. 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하게 정보들 참고하시면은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좀 새로운 급등 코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